이 세상에는 우주와 천지 만물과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주셨습니다. 첫 번째 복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과 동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사람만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영이 있다는 두 가지 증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사람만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람만 새로운 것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원숭이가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호랑이가 새로운 것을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복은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고, 세 번째 복은 누리는 복을 주셨습니다. 새는 공중에 날아다닐 때, 나무는 뿌리를 땅속에 내리고 있을 때, 물고기는 물속에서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합니다. 이와는 다르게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새는 공중을 안 떠나고, 나무는 나무 뿌리는 땅속을 안 떠나고, 물고기는 물속을 안 떠나는데 유독 사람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럼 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까? 바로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결과로 이 땅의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위에 이 세 가지 근본 문제 때문에 영적으로는 우상 섬기고 제사 지내고, 정신적으로는 각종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육신적으로는 가난, 사고, 질병, 실패, 도박, 실업, 각종 중독에 빠지고, 가정은 부부가 말다툼하고 싸우고 별거하고 외도하고 이혼하고, 부모가 이혼하면 자녀가 가장 고통당합니다. 그리고 내세 문제가 있습니다. 죽으면 반드시 영원한 지옥이 있습니다. 또 후대 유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상 섬기면 자손 삼, 사대가 망합니다. 이 여섯 가지 문제는 모두 위에 이 세 가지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모든 저주와 재앙이 위에 세 가지 문제 때문에 왔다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과학으로, 종교로, 철학으로, 선행으로 이 여섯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지만 해결은 안 되고 점점 더 커집니다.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지옥에 안 가는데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못 만나고 죄를 못 씻고 사탄을 못 이깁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우리 스스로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아시고 우리에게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주셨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만왕의 왕, 대제사장, 참 선지자의 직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 가지 직분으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만왕의 왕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원죄와 모든 죄를 씻으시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시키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 문제의 근본 원인인 사탄, 죄, 하나님 떠난 문제를 깨끗이, 확실히, 영원히 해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시며 모든 문제 해결자이십니다. 그럼 누가 이 위대한 그리스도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이 멸망의 여섯 가지 문제에서 빠져나오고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축복은 하나님 자녀의 복, 성령 인도의 복, 기도응답의 복, 천사 보호의 복, 사탄을 물리치는 복, 천국 백성의 복입니다. 원래는 내가 죄를 지어서 죄의 대가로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을 받아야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 대신 지옥 형벌을 받으심으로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복입니다. 하나님은 당신도 이 일곱 가지 축복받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럼 당신은 이 멸망의 여섯 가지 문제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영생의 일곱 가지 축복을 원하십니까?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이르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믿기를 원하시면 지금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탄, 죄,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사탄, 죄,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당신 마음속에 들어가셨습니다. 당신이 언제 이 땅을 떠나도 지옥에 안 가고 반드시 천국에 들어갑니다. 당신은 이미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시기 바랍니다. 십 분 전에 당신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아는 많은 분들은 아직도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혼자만 이 축복을 누리다가 천국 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 당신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건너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당신이 이 복음 전하는 훈련을 받아서 직접 전해주시든지 아니면 아시는 모든 분들을 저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일요일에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성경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 소식을 삼십 번 정도 들으시고 재생산할 수 있는 전도자를 일 년에 한 명 이상 세우시기 바랍니다. 오늘 당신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